굿모닝 충청 독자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을 비롯한 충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굿모닝 충청 편집국장 김갑수입니다. 대전시의회 의원에 대한 명쾌한 분석, 즉 대의명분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방의원은 기초광역단체장 못지않게 지방자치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그 활약상이 잘 알려지지 않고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요. 굿모닝 충청은 대의명분을 통해 대전시의회 22분의 의원님들의 의정활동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예능감을 살펴봄으로써 145만 대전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대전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신 정명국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제가 의원님에 대한 사전 조사를 좀 해왔습니다. 예, 혹시 내용 중에 사실이 아니면 바로 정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원님 완전 대전 토박이신 것 같습니다. 대전에서 초, 중, 고와 함께 대성고등학교, 그리고 한남대 교육학과, 대전대 사회복지학과 석사에 이어서 대전대 소방방재학과 박사과정을 수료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대전시당 누리봉사단 단장을 역임하셨고 현재 국민의힘 동구당협 부위원장과 신원정보시스템 대표 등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대전에 대한 애정이 그만큼 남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예, 자세한 내용은 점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원님, 정치에 대해서 이제 정계 입문하신 계기가 무엇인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국민의힘 동구 제3선거구 국민의힘 소속으로 시의원을 맡고 있는 정명국 의원입니다. 정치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간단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제가 15세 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와 저희 어머니가 누나랑 생활을 좀 했습니다. 근데 저희 어려울 때 저를 지지하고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유년 시절에 굉장히 힘든, 사실 좀 창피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월세를 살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희 할머니죠. 친할머니, 시어머니를 모시고 저희 어머니가 39세 때 혼자 되셨습니다. 그런 시절에 제가 좀 어려운 생활을 좀 겪었습니다. 그 시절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큰 도움과 응원을 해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가는 시점에 저한테는 은인이죠. 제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현재 이장우 시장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동구 당협에 대한 정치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그런 와중에 여러분들에 대한 도움을 제가 무엇으로 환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봉사를 좀 시작을 했습니다. 봉사를 하는데 좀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의견을 들어서 전달을 하면 그 전달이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건 아닌데 어떻게 하면 제가 조금이라도 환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선거를 한번 했습니다. 예, 떨어졌죠. 한번 떨어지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다 의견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을 좀 했어요. 또 무엇을 제가 한번 조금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 정치를 하려고 하면. 그래서 안전에 대한 방제 부분을 제가 또 다시 한번 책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환원이라는 개념을 좀 두고 싶습니다. 제가 받은 만큼 줘야 된다. 저는 저를 지지하고 또한 지지하지 않는 어떤 시민들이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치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 의원님, 제가 사전에 의원님에 대해서 몇 가지 평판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제가 만난 의원님 중에 여야를 떠나서 의원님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laughs> 표현하는 의원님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심지어는 바로 전 코너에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어떤 의원님이 어떻게 보면 본인보다 의정활동을 진짜 잘하는 의원을 중에 한 분으로 정 의원님을 선택하셨는데 그 비결 좀 뭔가요? 뭔가 동료 의원들에게 좀 술을 많이 사신 건가요? 뭔가요? 예, 예.
저는 과찬의 말씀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술을 잘 먹지 못합니다. 저는 술을 잘 먹지 못하고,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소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원들 간에 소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한 내 의견보다도 상대방 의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청을 해야 된다는 말, 옛말에 우리 그 경청이라는 말 많이 하죠. 근데 말로만 경청이 아니라 상대방 의견을 제가 먼저 듣고 충분히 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두 번째, 좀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정치인들을 봤을 때 예전에 정치인들이 어깨에다 힘준다고 그러죠? 그런 시대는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원들 간에도 소통하고 충분히 저 의원님 말씀에 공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원님들한테 오히려 저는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의원님 초선인데 이제 뭐 1년 8개월 정도 의정활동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굉장히 다양한 성과를 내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고 특히나 무슨 버스 노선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이야기입니까, 그것이요?
제가 선거 전부터 제 선거 공약 중에 하나가 버스 노선 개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시의원이 되기 전에 정말 버스 노선 개편은 모르겠습니다. 정말 쉬운 줄 알았습니다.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데 시에 들어와서 보니까 버스 노선 개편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주민들의 민원은 그거였습니다.
대전 동구청은 모든 주민들의 교육, 보건소도 동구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복합터미널에 만든 지가 12년, 동구청이 생긴 지가 12년 됐습니다. 복합터미널에서 동구청까지 가는 버스가 직선 노선이 없더라고요. 이게 왜 없을까 봤더니 12년 동안 동구 주민들이 그렇게 부르짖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반응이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버스를 타봤습니다. 특히 유독 제 선거구 가양 1동, 가양 2동, 용전동, 석남동 지역이 제 지역구인데 거기서 버스가 없습니다. 버스를 탔더니 대전역까지 가서 대전역에서 환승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복합터미널에서 대전역까지 가서 가야 됩니까? 타보니 말도 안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이게 왜 안 될까? 제가 시정질의를 했습니다. 시장님한테. 되자마자 시정질의를 했는데 시장님도 보시고 공감을 하시는 거죠. 집행부도. 그래서 바로 해결이 됐는데 또 버스 증차해야 되는 예산 문제가 또 복합적인 문제가 따로 있고, 그걸 해결하고 나서 버스를 신청했더니 안 오더라고요. 올 12월 달까지 해준다. 안 왔습니다. 버스가. 그래서 이제 2월 29일 날 첫 차가 운행을 합니다. 드디어.
아, 2월 29일에.
네.
예.
드디어 버스가 와서 가양 1, 2동, 용전동, 석남동을 다 거쳐서 동구청으로 직행을 합니다. 4개 동을 다 아울러서. 그래서 저는 주민들이 원하는 부분을 해결하는 게 맞다. 왜냐? 버스 노선, 공원, 이번에 가양 2동에도 공원이 생깁니다. 지금 설계 중입니다. 주민들을 위한, 사실 제가 무슨 건물을 줬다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책적인 일이고, 저희가 시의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시비를 투입해서 주민들, 시민들이 피부로 와닿는, 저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시의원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제 스스로도 높고 주민들도 만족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거기 버스 노선이 몇 번이라고 하셨죠? 아까?
66번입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66번은 정명국 노선으로 <laughs> 제가 네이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2월 29일 날 버스도 첫 차를 제가 개인적으로 먼저 탈 거고요. 탄 다음에 3월 4일 날 주민들하고 4개 동에서 같이 타기로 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한번 만족도를 저희가 지켜보고 실질적으로 타봐서 조금 더 문제가 있다고 하면 노력을 해서 시간도 줄일 것이고요. 제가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향성을 잡아서 변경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어떻게 보면 그 버스 노선이 그렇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거군요. 노선을 만들고 확충한다는 것이요.
이게 준공영제가 되면서 그 버스 노조하고도 협상도 필요하고, 또 버스 노조 되면 역민원이 생기거든요. 이게 버스를 기존에 가는 걸 조금만 도르면 타던 분들은 역민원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해결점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많이. 그러면 직선 노선을 만들려고 하면 버스가 더 해야 되는데 그 예산이 또 우리가 대줘도 버스는 조합에서 버스를 사는 거잖아요. 우리 대조, 그러니까 협상이 안 되면 이 노선 변경은 가장 어려운 거다. 제가 많은 공부를 좀 했습니다. 노선에 대해서.
예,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 버스 노선 확충에 대해서는 우리 정명국 의원님에게 민원을 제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어쨌든 지금 대전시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laughs> 아, 네네. 네.
어떻게 막중한 업무인데 다만 이제 지방 재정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예결위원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이런 면에서 대전시와 대전시 교육청이 이렇게 좀 재정 운영을 해달라 이런 당부의 말씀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이 재정 악화가 좀 많이 있습니다. 세수 확보가 좀 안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업의 우선순위를 좀 따져야 된다고 봅니다. 시민의 만족도, 어떤 게 우선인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서류를 보다 보니까 뭐 성심성, 어쨌든 제가 의원이 되고서 처음엔 예결위원을 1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바톤을 받아서 예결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2년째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예산을 보다 보니까 좀 문제 있는 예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제점. 시민이 대부분이 만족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만족을 못하고 소수가 가져가는 예산들, 사실 문제가 있죠. 그죠? 어쨌든 우리가 세비를 세금을 받아서 운영할 때는 어떤 게 우선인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우선순위를 따지고 사회적 약자, 우리가 사회적 약자 여러분들이 있겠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또 우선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저희가 얘기를 해야 할 때도 그랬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약자에 대한 예산, 또한 아이들에 대한 예산, 어른들에 대한 예산, 복지 예산이라고 크게 보면 복지 예산 쪽이 되겠죠. 복지 예산 쪽은 우선을 좀 보자. 또한 두 번째, 청년, 젊은 분들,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예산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두 번째로 좀 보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젊은 분들이 대전에 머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라는 표현은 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일자리라고 하면 어디 가도 있는 거고요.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젊은 분들이 안주하고 머무르고 머물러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거잖아요. 이 부분이 연속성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산을 짤 때, 자, 사회적 약자라는 부분, 제가 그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병역 면제 서류를 제가 띄는데 저는 띄었을 때 생계곤란으로 나옵니다. 저는 정말 그때 당시에 어려워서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적 약자 부분, 또한 사각지대에 대한 부분을 저는 좀 생각하고 싶고, 아까 그래서 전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떤 식으로라도 좀 환원하고 싶다. 그래서 저는 건물 짓는 예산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전혀. 그건 제가 할 일 아니고 정책적으로 가야지 할 수 있는 거고, 저는 그런 사각지대를 찾거나 주민들이 정말 말을 했는데 12년 됐다고 하는 버스 노선 해결 안 된 예산들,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예산들을 저는 챙기고 싶고, 어쨌든 순서를 좀 정하자. 그리고 젊은이들의 양질의 일자리, 이거는 우리가 특별 케이스로 잘 봐야 된다. 지금 지역 소멸 문제 심각하죠. 그런 예산들을 순서를 참 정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시와 대전시 교육청 예산 담당 부서들 좀 긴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때문에. 예, 계속 이어가겠는데요. 의원님, 지역구가 동구이십니다. 네. 동구는 아시다시피 이제 대전의 대표적인 원도심인데요. 그만큼 좀 현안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동서교육격차 가장 큰 문제가 있겠죠. 사실 초등학교 학부모들 3학년 요쯤 되면 이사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사.
아, 동구에서 벗어나기 위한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우리 예전부터 우리 부모님들도 교육, 우리 한국 어떤 부모님들은 자식에 대한 교육률 굉장히 크죠. 교육의 가장 스타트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그런 거죠. 환경의 문제가 많이 나죠. 저는 항상 어디 가서 아주 무식한 표현을 좀 합니다. 자, 단순하게 동구 가양동에 있는 공원에 있는 화장실과 도안에 있는 공원의 화장실을 비교해 달라는 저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자, 저는 그런 거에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봅니다. 어떻게 대전 광역시인데 구만 틀린데 동구에 있는 공원에 있는 화장실과 유성에 있는 공원의 화장실 왜 틀립니까? 저는 교육격차 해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교육격차 해소. 그 다음에 대전 역세권 복합개발 도심융합 특구 조성, 이런 부분들은 급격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격하게. 이런 문제들이 동구의 가장 큰 현안 문제. 사람이 떠나고 있다. 제가 많이 느낍니다. 저희 뭐 잘 아시다시피 65세 이상 인구가 동구가 한 21% 정도 됩니다. 대략. 그럼 초고령화가 됐겠죠.
그렇죠. 예.
65세 이상이. 그러면 10년이 지나면 제가 그런 얘기 합니다. 잘못하면 동이 없어진다. 제 지역구 가양 1, 2동, 용전동, 성남동 중에 성남동 같은 경우 인구가 굉장히 적은데 나중에는 동이 없어진다는 그런 제가 표현을 쉽게 합니다.
저는 그러려고 하면 학교, 젊은이들이 부르짖는 게 학교거든요. 학교만 잘 만들어주면 안 가겠다. 학교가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학원도 안 생기니까 학원을 보내기 위해서 또 둔산을 가야 되고, 이번에 동구에 이제 교육, 그래서 우리 구청장과 잘 협의해서 대전시장님도 예산해서 영어 마을, 영어 교육 마을을 지금 잘 추진하고 있고, 영어 전용 도서관도 저희가 건립 계획이 완결돼 있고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동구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사업들이 잘 이루어져야 동구가 좀 발전할 수 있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 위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약간 좀 뭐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드는데요. 예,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만 솔직 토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제가 여기에 아주 진실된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씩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되는데 총 3가지 질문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세 가지요?
예.
아, 이거 뭐 <laughs> 제 가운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를 주시면. 아, 이거 이 질문이 첫 번째 나올 줄은 몰랐는데요. 자, 이번 총선에서 대전 지역 결과는 몇 대 몇, 국민의힘 몇, 민주당 몇?
5대 2로 봅니다.
5대 2.
네.
혹시 여기서 어디 이렇게 여쭤보는 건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예, 저는 5대 2 정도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정치는 정말 우리 뭐 여러분들 계시지만 일방통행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좀 견제도 하고, 당연히 저 속마음은 7석 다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욕심. 그렇지만 현실적인 문제는 5대2 정도 돼야 시민들, 주민들도 자기 의사를 반영하고 의원들 뽑아놓은 거예요. 자기 우리 주민들 목소리 내달라는 거잖아요. 그죠? 5대2 정도 되면 적정하게 할 수 있다.
제가 방송 끝나고 나서 민주당 2는 어딘지 꼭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지 뽑아주시죠. 아, 이거 이 질문 나올 줄 알았습니다. 나보다 의정 활동을 잘하는 대전시의원 한 명을 꼽는다면 누구인가? 이 질문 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바로 직전에 누군가가 의원을 <laughs> 뽑으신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조원희 부의장을 좀 뽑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유 좀 말씀.
저는 조원희 부의장을 보면서 조원희 부의장의 방에 가면 내가 여기 왜 와 있을까라는 그런 글귀가 써 있습니다. 방에.
방에 써 있습니까? 예.
내가 여기 와 있을까라는 걸 써 있고, 또한 저랑 같이 상임위를 1년 8개월을 같이 했습니다. 당은 틀렸죠. 당은. 지금이야 당이 같지만 당이 틀렸을 때도 좀 합리적인 부분, 합리적인, 쉽게 말하면 합리적인 태클, 저도 합리적인 방어, 저랑 개인적으로 친합니다. 하지만 합리적인 접근에 대한 토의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선배 의원이지만 당이 틀 때 때로는 아, 왜 그러지라는 생각도 했지만 어떤 합리적인 접근과 합리적인 공격이죠. 그때는 그분이 야당이고 저는 여당이죠. 합리적인 공격이 옵니다. 저는 합리적인 방어를 하고 하다가 돌출을 해서 최종 결론이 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러면서 제가 상임위를 같이 하면서 상임위원으로서 아, 선배 의원으로서 아, 괜찮다, 배울 게 많다, 나보다 나은 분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좋은 의원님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뽑아주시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정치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의 고민일 것 같은데, 솔직히 나 역시 정치에 대해서 환멸을 느낄 때가 있다. 정치 좀 대한민국 정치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 좀 있으시지 않으실까요? 어떠십니까?
예, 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쉽게 말해서 말과 행동이죠. 저는 이제 즉석에서 이 얘기를 지금 보고 하고 싶은 얘기가 지금 언론을 봐도 마찬가지죠. 언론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패거리 정치, 자기 주관이 없는 정치, 자기 생각이 없고 주관이 없고 끌려다니는 정치를 볼 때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의원으로서는 시민의 대변인입니다. 저희는 시의원은 우리 시민. 그런데 자기 뜻을 말을 못하고 남이 눈치를 보고 남에 끌려가고 패거리 정치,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게 패거리 정치입니다.
소신이 없는.
소신이 없고 자기 생각이 없고 왜 자기 뜻을 말을 해야죠. 평가는 시민들이 하는 겁니다. 또한 주민들이 하는 거고 국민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기 뜻도 말을 못할 거면 정치하지 말아야죠. 정치하지 말고 뒤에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자기 할 수 있는 말은 하고 정당하게 접근하고 자기 뜻을 말을 하는 게 저는 정치인데, 요즘 정치를 보면서 지금 요즘 항상 이제 선거 기간이죠. 언론에 많이 나오잖아요. 자기 공천 안 줬다고 들이눕고, 또한 자기 편 아니라고 공천 안 주고, 뭐 여야 할 것 없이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공천 과정이잖아요. 공천 과정이죠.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항상 보면 저를 그걸 보면서 조금 작은 정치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은 실망하고 때로는 환멸감을 느낄 때도 있어요. 과연 제가 저 상황이 됐을 때 나도 그럴까? 제가 요즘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나도 2년 뒤에 공천 못 받으면 저렇게 누울까? 아니면 내가 가서 이렇게 항의를 할까? 그래서 저는 요즘 보면서 우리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시스템 공천, 자, 여야 할 거 없이 저는 앞으로 어떤 시스템 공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서 어쨌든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런 질문 자체를 이제 만드시지 않겠죠? <laughs>
약간 진행자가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계속 질문을 좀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거 보니까 대전시의회 의원에만 머무르지는 않으실 것 같다는 좀 어떤 느낌이 강하게 받았거든요. 어떠십니까? 정치의 최종 목표는 좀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아직 제가 뭐 그런 얘기 할 입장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뭐 1년 반 의정 활동하면서 아직 뭐 정치 초보자로서 아직 가야 될 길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배워야 되고 제가 경험을 해야 되고 많이 사람들과 접촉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어떤 기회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똑같은 마음으로 뭐 시민들과 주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여쭤보면 어떨까요? 지방정치냐 중앙정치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신다면 어떤 걸까요?
이거 좀 이거는 <laughs> 근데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제 능력이 된다면 시민들이, 주민들이 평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단 지금 정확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현실에 충실하고 최선을 다하자. 또한 열심히 배우는 자세로 좀 있어야 되겠다. 아직 제가 배울 게 많거든요. 아직 부족해서 뭐 지방정치든 중앙정치든 그걸 떠나서 제가 아직 배울 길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꿈은 있습니다. 꿈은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꿈은 가지고 있지만 나름대로 아직 가야 될 길이 많고 배워야 될 길이 많습니다.
예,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계시다는 <laughs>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쨌든 이제 임기가 이제 우리 구대 시의회 임기가 이제 2년 정도, 2년여 정도 남았는데요. 앞으로 의정 활동은 어느 쪽에 좀 중심을 두고 계실 생각이신지?
저는 이제 전반기를 지나면 하반기가 이제 7월 1일부터 돌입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7월 1일부터는 저는 현장을 좀 뛰려고 합니다. 현장을 뛴다는 얘기는 조금 더 시민의 목소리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는 주민이죠. 제 지역구가 4개 지역구 위주로 1차적으로 하고 나머지 다른 동은 또 2차적으로 가더라도 주민의 목소리를 좀 더 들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2년간 거의 아침에 공무원보다 먼저 출근을 좀 했습니다. 제가 8시 한 20분 정도면 특별한 스케줄 없으면 출근합니다. 의회. 요거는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건데 제가 출근을 먼저 해서 제가 정리를 하고 움직였는데 2년간 매일 출근한 이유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대전시를 좀 알고 싶었습니다. 제가 초선 의원이기 때문에 행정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마스터했습니다. 사실 마스터했기 때문에 이 배움을 가지고 제가 현장에 가서 현장 정치를 좀 하려고 합니다. 현장 민원 정치, 또한 현장을 눈으로 실제로 보고 주민들과 좀 소통의 시간을 좀 더 늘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반기는. 그래서 많은 많은 주민들이 원하는 니즈가 뭔지를 제가 찾아서 대전시 행정에 한번 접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하반기 목표가.
그러시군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끝으로 이제 대전 시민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를 비롯하여 대전시의회 의원들께, 저를 지지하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시민들을 대표하는 의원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많이 떨리긴 하지만 저는 시민들이 저를 뽑아준 대표로서 시민들이 입이 되고 싶고 발이 되고 싶습니다. 지켜봐 주시면 제가 시민들께서 또한 주민들께서 실망하지 않도록 나머지 임기 2년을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이시죠. 정명국 의원님을 모시고 대의명분 진행해 봤는데요. 제가 뵈니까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진실한 어떤 매력을 좀 가지고 계신 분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굿모닝 충청은 지방자치 그리고 대전시의회를 열심히 응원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